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레전드 유지를 잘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레전드 유지를 잘했습니다. 그래서 좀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 살짝 위기는 있었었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10시에 레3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존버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55분쯤에 궁금해가지고, 아, 53분이구나. 53분에 궁금해서 들어왔더니 레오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레오인데 어떡할까, 돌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판 돌렸는데 하필 제오펫을 만나가지고 <laughs> 그 판을 져버렸어요. 그래서 완전 비상이었죠. 그러다가 그냥 두 판을 이제 연속으로 이겨가지고 잘 이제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오펫 만났을 때 진짜 쫄리더라고요. 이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하필 그 제오펫이 이제 당연스럽게도 직사되었기 때문에 거의 뭐 3분을 채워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, 그래서 시간은 시간대로 가는데 그 판은 져버렸잖아요. 그래가지고 되게 약간 멘붕할 뻔하다가 그 다음 판, 그 다음 판은 되게 좀 쉬운 대상을 만나가지고 이제 연속으로 이기면서 레전드로 잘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, 아무튼 간에 이제 레전드 유지하면서 어떤 덱으로 진행을 했냐, 저는 여러 가지 덱을 돌려봤거든요. 이번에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계속 돌려봤는데 저는 그냥 이 덱이 제일 낫더라고요. 린 덱이. 그러니까 직사덱도 해보고 직사덱도 해봤거든요. 근데 저는 직사덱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 직사덱은 해봤자 승률이 좀 잘 안 나오고, 아무래도 이제 제 티어에서 더 올라가려면 사실상 이제 누디를 60 찍는 게 좋고, 이게 루펫으로 할 경우에 직사덱을 만나면 승률이 되게 낮아요. 아무래도 직사덱 사이에서는 루펫이 제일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루펫이 공덱 상대로는 좋은데 직사덱 상대로는 승률이 너무 안 나와서 결과적으로 이건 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직사덱 결국에 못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덱도 좀 써봤죠. 요 덱 이제 그 콜트덱도 60을 찍어서 써봤는데 공덱은 좀 이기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콜트다 보니까 잘 못 잡더라고요, 직사를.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, 그리고 요 덱이 이제 공덱은 아주 기똥차게 잡습니다. 에이스, 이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던 클레미스 핀의 이제 에이스 조합이죠. 그래서 에이스한테 이제 딜을 못 방해서 하는 건데, 요게 되게 좋긴 한데 제 티어에 있는 직사를 못 잡아요. 특히나 예전에는 쌍누디 직사였거든요. 그러니까 누디를 2명 쓰는 거죠. 그거는 이 덱으로 잡을만 한데, 네비로스를 못 잡아요. 그러니까 이게 네비로스까지 가가지고 네비로스를 죽여야 되는데, 네비로스가 저 멀리 가가지고 아주 기똥차게 계속 막 CC 걸면서 자기 은신하고 이러니까 네비로스까지 딜이 다 가지를 못하더라고. 그러면서 네비로스를 못 잡으니까 결과적으로 이거 직사를 못 잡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이 덱으로 돌렸는데 이 덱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이 덱이 가장 승률은 잘 나왔고, 결과적으로는 요 덱으로 이제 레전드 마감을 했다. 그리고 이 속도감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직사도 잘 잡고, 이 덱이 그나마 직사를 제일 잘 잡거든요. 그러니까 어정쩡한 직사는 절대 못 이깁니다, 이 덱은.
무조건 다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네비로스 덱도 잘 잡아요. 왜냐면 그 린 자체 범위가 되게 큰 편이기 때문에 네비로스 들어간 덱도 잘 잡고, 제가 있는 티어에 직사 덱은 대부분 네비로스 50이고 누디 50이에요. 그러니까 누디 60에 이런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변신도 좀 늦게 하는 편이라서 웬만하면 잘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덱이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이 덱을 지금 쓰고 있고, 이게 이제 승률이 잘 나왔고 판수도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. 이번에는 150판 정도밖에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판수 면에서도 되게 적게 해가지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뭐 그랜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승률이 7승 3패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승률이 나왔었어요. 저번 주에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덱을 해봤는데 린덱이 그나마 이 정도 승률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레전드 마감을 했는데, 아무래도 이제 레4에서는 승률이 좀 잘 나오진 않아요. 레4에서는 6대4, 5대5? 근데 레전드 5에서는 아주, 레전드 5는 거의 압도적으로 이기는데 레4에서만 좀 승률이 잘 나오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린덱으로 잘 마감을 했고, 아시는 것처럼 린덱 쓰실 거면 린덱의 조건이 있어요. 이거 린덱 그냥 쓰시면은 효율이 별로 안 나오고요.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린덱 쓰실 거면은 요 이제 신성력을 전부 다 공 쪽으로 바꾸셔야 됩니다. 저도 보이시는 것처럼 다 이제 공 쪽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이것도 이렇게 찍어놨어요. 공격력 올라가는 것도 찍었고, 조만간에 이것도 이제 찍을 예정입니다. 이것도 하나 더 찍으려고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찍기 위해서 이제 모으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위해서 지금 이제 어차피 해방스톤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모으고 더 모아가지고 이거 1%도 찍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린덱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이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고, 나는 직사덱을 할 거다 그러면 당연히 방어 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죠. 저도 방어는 조금은 찍어놨어요. 아예 안 찍은 건 아니거든요. 아예 안 찍은 거는 아닌데 공 쪽에 투자를 되게 많이 해놓은 상태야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다 찍었고, 이게 두 개가 진짜 필수입니다. 이게 없으면은 직사덱을 못 잡아요. 이게 이제 50% 이하로 떨어졌을 때 10초 동안에 자신의 모든 스킬 피해량이 50% 증가하거든요. 이걸로 순간적으로 폭딜로 녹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부활했을 때 공격력이 30% 이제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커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진짜 린 공덱으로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해주셔야지 잘 잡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거기에 플러스 이제 mastery도 당연히 공마로 하셔야 되겠죠. 저도 이거 공마로 되어 있거든요. 이 방덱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공마로 되어 있어요. 이 공마로 안 하시면은 못 잡습니다. 지금의 방덱은 되게 잘 안 녹아요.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네비로스 이 누디 직사 덱이 실제적으로는 방어적으로 좀 취약한 측면은 있기는 해요. 근데 이게 서로 부활을 하면서 되게 트롤짓을 합니다. 그러니까 네비로스 같은 경우 불사를 계속 공급을 하잖아요. 불사를 계속 공급을 하고 그 사이에 이제 누디가 또 이제 변신을 하게 되면 변신 이후에는 얘가 또 부활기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되게 짜증납니다. 부활시키는 게 진짜 짜증나요. 그래서 부활시키고 계속해서 이제 와리가리 하면서 부활시킨 다음에 이렇게 내밀어서 또 불사 효과 주고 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, 거기다 혹시라도 아일린을 60을 찍었다라고 하면은 아일린도 죽으면 또 그 부활을 시키기 때문에 아주 진짜 미쳐버리는 그 부활의 그 향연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일시에 그냥 차단하려면 미친 듯한 공으로 찍어 눌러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안 되시면은 직사를 못 잡습니다. 그러니까 공덱이 직사를 못 잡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max로 하지 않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걸 하지 않는 이상은 쉽지가 않고, 당연스럽게도 그 도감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공마 쪽을 많이 신경을 아니, 그 공격 쪽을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저도 이제 7200인데 공격력을 최대한 이제 높일 수 있는 수단을 다 해놓으셔야지 그나마 직사를 잡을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공덱하시는 분들이 직사덱을 잘 못 잡아가지고 요즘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으시는데, 요렇게 좀 세팅해 주시게 되면은 그나마 좀 잡을 만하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레전드 마감을 잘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